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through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cold time to dream. 10월 25일 금요일 컴퓨전일렉프 쇼핑 추첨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디군이입니다 오늘 추첨할 제품은요 트랜센드의 MTE245S 1TB 방열판 A 이데이터의 레전드 960 1TB 방열판 에센코어 클레브 클라스 C930 1TB 히트싱크 상품 이렇게 총 3가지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발표 진행 순서는요 트랜센드 진행하고 A 데이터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SN 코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안내드릴 해 사항 빠르게 말씀드리고 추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애플 쇼핑은 개인정보가 입력되신 회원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개인정보란에 연락처, 주소, 성함 이중 하나라도 하나라도 빠지신 분이 있으시다면 응모를 진행하셨다 하시더라도 응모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당첨 발표 후 주문 정보는 알림톡으로 전달 드리고요. 결제 마감일까지 입금이 되지 않으실 경우 통보 없이, 통보 없이 자동으로 취소가 됩니다. 래플 쇼핑 당첨자 내역은 해당 래플 쇼핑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시고 라이브 방송 다시 보기로도 시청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추첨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응모를 해주셨고요. 네. 이분들 중각 제품마다 한 분씩, 네. 총세 분을 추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조금 기다려주셔야 해서 강조의 말씀 좀 드리고 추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정보 입력하시는 부분 제가 오늘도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성함 부분은 빠지신 분들이 거의 없으신데 네, 주소와 연락처 부분 빠지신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네. 특히 주소 부분 빠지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니까요. 네. 꼭 개인 정보 확인 부탁드리고요. 연락처 부분에 저희가 알림톡으로만 네, 알림톡으로만 네, 전화나 문자를 드리지 않습니다. 당첨이 되셔도 네, 당첨 사실을 알려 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알림톡으로만 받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알림톡을 받으실 수 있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안심 번호나 집 전화 번호거나 회사 전화 번호를 입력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네, 모두 받으실 수 없기 때문에 당첨이 되셔도 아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알림톡을 받으실 수 있는 휴대폰 번호 입력 부탁드리고요. 네. 성함 부분에 숫자로 입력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네. 성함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성함이나, 네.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네. 가게 명을 적어주신다거나, 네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하고요. 네뭐 기억이나 그냥 니은 이렇게만 적어놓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네 이럴 경우에는 네 당첨 응모를 하실 하시더라도 네 제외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꼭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개인정보 수정 부분은 네 응모 버튼을 누르신 이후에 진행하시는 부분은 네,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네, 꼭 응모 버튼을 눌러 주시기 전에 개인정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좀 안내 말씀이 좀 길었는데, 네, 모두 지켜지지가 않고 있기 때문에 네, 드리고 있는 부분이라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트랜센드 MTE245S 1TB 상품 한분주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네, 여기 나오신 한분 당첨 되셨습니다. 트랜센드 MT245S 1TB 방열판 상품 당첨 되셨습니다. 정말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A 데이터의 레전드 960 1TB 방열판 한분 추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네 여기 나오신 한분 네, A 데이터의 레전드 960 1TB 방열판 상품 당첨되셨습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에센코어 클네 클래... <laughs> 죄송합니다 에센코어의 네, 클레브 클라스 c 9 3 0 1tb 히트싱크 상품 한분 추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4321네 여기 나오신 한분 에센코어 네, 클 클래, e 클레브 클라스 c90930 네 발음하기가 참 힘드네요 네네네 네. 네, 1tb 히트싱크 네 당첨되셨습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요 저희 이 라브, 라이브 방송이 끝난 후 개별적으로 알림톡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결제 마감일까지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마감일까지 구매해 주시지 않으실 경우에는 자동으로 취소가 됩니다 네 결제 마감일이 지나고 난 이후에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도, 네, 재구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알림톡 받으시는 즉시 결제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레플 쇼핑 진행 중인 로이체 2채널 멀티미디어 스테레오 RGB LED 사운드바 RSB200, 네, 200 제품이 지금, 네, 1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레플 쇼핑 진행 중이니까요. 네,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레플 쇼핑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저희 레플 쇼핑뿐만 아니라 컴퓨전 유튜브 채널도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구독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고니고니였습니다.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안녕.